네, 이 시간 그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매일 성경 순서에 따라서 신명기서 말씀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이 광야 생활을 거의 마무리할 시점입니다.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다음 세대들에게 고별 설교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그 성경학, 이 성경의 땅 이 이스라엘을 다녀온 적이 있는데요. 어, 모압 평지를 직접 보면서 정말 이 아무것도 없는 척박한 땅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날도 건조한 데다가 어, 모래로 이 뒤덮인 언덕과 이 능선 사이사이에 이 사람 키보다 좀 작은 나무들이 그렇게 듬성듬성 어, 보이는 정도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처럼 어, 모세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 이러한 이 척박한 아, 이 땅 이 광야에서 이 사십 년이라는 어, 이 긴 세월을 보냈던 것인데요. 어, 저는 이 모세가 숨진 곳으로 이 알려진 이 느보산 능선 위에 서서 저 멀리 보이는 가나안 땅을 한번 바라보았습니다. 이 앞쪽에 먼저 이 사해가 보였었고요. 어, 그보다 더 멀리 좀 뿌옇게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자신이 이 땅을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나 인간적으로는 저 멀리 눈앞에 보이는 이 가나안 땅을 바라봤을 때 모세의 마음이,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그 땅이 그리웠을까요? 얼마나 들어가고 싶었을까요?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탁하신 사역, 그 미션은 광야 시대까지였습니다. 이처럼 약속의 땅을 앞에 두고 모세는 이 땅을, 이 가나안 약속의 땅을 살아가게 될 다음 세대에게 고별 설교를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신명기 십팔 장 이 총 세 편의 고별 설교 중에서 두 번째 이 중심부에 해당합니다. 이 설교 내용에는 이 두 돌판에 주신 이 십계명의 특별히 이 세부 조항, 어, 세부적인 매뉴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십팔 장 초반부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이방 족속들이 행하는 그런 가증스러운 풍속과 문화들, 우상숭배를 절대로 절대로 본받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는 이 예언과 이 선지자에 대한 그러한 규정을, 이 세부적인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께서 이 이스라엘 가운데 한 선지자를 세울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자신과 같은 한 사람을 일으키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본문 십오 절 말씀입니다. 본문 십오 절 말씀, 어, 핵심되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주석가들은 이 나와 같은 선지자를 이 모세의 후계자인 여호수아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예언의 말씀에는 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바로 이 구원에 대한 예표, 이 구원에 대한 예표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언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본문을 좀 더 넓혀서 문맥을, 앞뒤 전후 문맥을 살펴보면 이 구원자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가 되는 말씀이라는 사실이 더 선명해지는데요. 십칠 장 후반부에는 왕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십팔 장 또 초반부에 들어서면 제사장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는 선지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메시아의 삼중직으로 알고 있는 왕, 제사장, 이 선지자, 이 땅에 오신 이 그리스도의 직분과 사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모세는 이 하나님과 이 백성 사이를 중보하는 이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이 선지자 모세는요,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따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대로 진정한 의미의 선지자를 보내셨는데요. 그분은 바로 우리가 믿는 선지자이시며 제사장이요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이처럼 영적 출애굽을 일으키실 분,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러한 중보자를 보내시겠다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예표가 오늘 본문 말씀에 잘 담겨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이 놀라운 예언의 말씀이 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을 신약성경 이 사도행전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말씀을 한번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모세는 예언, 이 예언의 말씀을 서술해 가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의 이 약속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이고 대대에 이르러 참 선지자이시며 구원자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낼 것이라는 것을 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아, 여러분, 이 우리가 여기서 마주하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시대의 압제와 이 고통 속에서 한번 시작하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 곧 저와 여러분을 약속대로 그렇게 주도해 가고 계십니다. 이어서 모세는 이 호렙산에서 있었던 과거를 회상, 회상합니다. 이 십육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은 이 시내산에 머물 때 십계명의 말씀을 직접 그렇게 들려주셨습니다. 어, 그러나 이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존재가 너무나 크고 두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어, 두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어, 모세를 이 중보자로 세워 그래서 말씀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이 사실 백성들은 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나님의 음성을 어, 들려달라고 그렇게 간청했지만 실상 큰 불 가운데 그렇게 나타나신 하나님을 보고 어, 그분의 음성을 직접 어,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을까봐 어, 두려워 떨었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중, 어, 그래서 이 모세를 어, 중보자로 세웠습니다. 어, 모세가 이 하나님 이스라엘 사이의 중보자가 되어서 그분의 말씀을 전달해 달라고 백성들은, 백성들은 그렇게 간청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간청대로 어, 들어주셨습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한 사람을 일으켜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입에 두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이어서 십팔, 이 십팔 절 말씀은 어, 선지자의 역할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또 분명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어, 제가 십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어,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우리에게 다 말하리라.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을 입에 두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들이 전하는 말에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응당 책임을 지게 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모세의 예언대로 이 땅에 오셔서 선지자직을 수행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본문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어, 이처럼 예수님 또한 이렇게 선지자의 역할을 그대로 수행하셨습니다. 결코 자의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명령하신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하시면서 백성들에게 전하셨습니다. 이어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아, 여러분, 주께서 주시는 말씀에 그렇게 순종하지 않으면 벌을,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의 말을 거역하는 것은 곧 하나님께 대한 이 대적행위가 되기 때문인데요. 사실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진짜와 이 가짜를 어, 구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적도 없고 보내신 적도 없는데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하는 가짜 선지자들이 당시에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 하나님은 방자히 행한 그들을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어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진짜와 이 가짜 선지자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선지자가 선포하는 메시지가 실제로 일어나지 않으면, 실제로 일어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어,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선지자이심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의 모든 이 사역은 말씀대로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었습니다. 바람과 파도도 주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고요, 죽은 자도 살리셨습니다. 예수님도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님이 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참 선지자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 주 안에서 한몸된 우리 성도 여러분, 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참 선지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는 참 선지자요, 참, 참된 왕이요, 참된 제사장이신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성경은 그의 말을 들으라, 그의 말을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시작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으로 그렇게 살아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우리의 중보자 되시며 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순종의 걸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가지고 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특별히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